자, 오늘은 한번 이 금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얼마나 금연이 힘드냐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담배 끊는 사람은 상종하지 말라. 그렇죠. <laughs> 근데 물론 힘들죠. 힘들지만 충분히 가능한 게 또 금연입니다. 저도 이제 담배를 오래 폈었는데 어, 정말 도와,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두 갑 막 필 때도 있었고. 근데 이게 너무 사람이 이게 담배를 좋아하면 담배를 피다가도 이렇게 다음 담배가 또 땡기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저는 끊은 지가 오래됐는데, 아, 핀 지도 오래됐고 끊은 지 오래됐습니다. 근데 아, 그 제가 경험한 방법대로 한번 여러분 알려드리면 좋은 노하우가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담배를 끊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담배를 끊을 때 왜 힘든지 아십니까? 아, 오늘부터 금연하자 그러면 앞으로 영원히 담배를 못 피게 되기 때문에 그런 심리 때문에 더욱더 끊기 힘든 것입니다. 사람 심리가요, 아, 앞으로 절대 할 수 없다, 내가 못한다고 여기면은 더 갈급해지고 더 갈구하게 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 짧은 시간부터 큰, 긴 시간으로 서서 이렇게 바꿔가는 그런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처음에는 한나절만 끊어보는 것입니다. 그것이 되, 되면 한 하루, 그것이 가능하면 또 피웠다가 또 이틀, 이틀 동안 금연을 했다가 꾹 참습니다. 무조건 나는 담배를 피면 죽는다. 하지만 이틀 뒤에는 내가 필 수 있다. 그때까지만 참자. 이런 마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늘려보는 것입니다. 그러다가 또 피시다가 여러분들 자유롭게 그 다음 일주일, 한 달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늘려보는 것입니다. 나중에 한 삼 개월 정도 참을 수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대부분 끊어집니다. 자, 이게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? 방금 말씀드린 대로 다시는 피지 못한다고 하면 참기 어렵습니다. 근데 조금만 참으면 내가 필 수 있겠다. 자, 이렇게 한나절, 하루, 이틀, 삼 일, 일주일, 보름, 한 달, 삼 개월, 육 개월 이렇게 끊는 것이 좋은 이유가, 사실 우리가 담배를 피는 이유는 매 순간 막 피고 싶은 사람 많이 없습니다. 그렇죠? 대부분은 습관적으로 피워요. 하지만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따라 담배를 피게 되어 있습니다. 가장 땡길 때가 언제죠? 솔직히 말해서.
식후 연초는 불로초다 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? 그렇죠? 식후 담배, 특히 이 매운 걸 먹었을 때는 되게 매운 국물 이런 거 먹었을 때 굉장히 땡겨요. 그렇죠? 또 언제입니까? 술 마실 때, 술 마실 때 많이 땡기죠. 그래서 어, 담배를 끊으려면 사실 술자리를 줄여야 돼요. 술 끊을 필요는 없지만은 술자리를 줄여야 아마 담배 끊으시기가 수월할 것입니다. 또 어떻, 언제가 있죠? 어, 화날 때 이상하게 담배를 끊으려고 놓고 화가 납니다. 스트레스가 올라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또 언제입니까? 어, 화장실 가서 이렇게 볼일 볼 때, <laughs> 이럴 때 땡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상황 상황마다 담배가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하루만, 이 상황들이 모두 다 닥치지만요, 그 하루만 참다 보면은 그 상황 상황에 참고 인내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이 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 상황이 힘들잖아요. 하지만 하루니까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. 하루 참다 보면 또 삼 일이니까 삼 일 뒤에 담배 필 수 있으니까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떤 상황에, 상황마다 담배를 참을 수 있는 연습을 하다 보면 끊기가 굉장히 수월해지고요. 이것이 아니 막 언제까지 폈다가 딱 끊는다, 이거보다 백 배 좋습니다. 저하고 여러분 노력 안 해봤겠습니까? 억지로 감금하지 않는 이상은요, 내 스스로 이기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스스로 그 마음의 안정을 주고 통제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여러분 점점 금연 시간을 늘려나가면서 일정 시간만 금연하는 그 심리적인 기법, 이것을 한번 여러분 이용해서 저처럼 꼭 금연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건강한 여러분 몸이 최고입니다. 항상 건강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